6과 30번 문제 보겠습니다. 요한네스 구텐베르크는요, <clears throat> 좋은 예시입니다. 뭐의 예시냐면 이런 사람의 좋은 예시예요. 창의적인 생각을 사용한 사람의 좋은 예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문장을 보시고 여러분이 조금 의아하셨을 부분은 뭐냐면, 자, 여기까지는 문장의 주어, 관계대명사 what절 같은데 문장의 동사가 이렇게 두 개 보이더라 이거죠. 뭐 조금 생각이 유연한 친구들은 뒤에 combine이 뭐 앞에 to가 생략되어 있는 그 원형 부정사이지 않을까 하고 유연하게 해석하고 넘어가셨을 것 같습니다. 뭐 올바른 정답은 아니지만 그렇게 해석하시고 넘어가셨으면은 괜찮아요. 잘하신 겁니다. 자, 이거는 원래 뭐냐면 우리가 관계대명사 what절이 문장이 앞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일종의 강조 구문입니다. 그러니까 구텐베르크가 두 개의 아이디어를 combine 섞었습니다. 이렇게 평서문을 쓸 수도 있지만 구텐베르크가 했던 것은 하면서 이렇게 강조해 주는 거예요. 뭐냐면 두 개의 아이디어를 섞은 겁니다. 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장을 보시면 이렇게 평서문은 쓰여질 거예요. 뭐 영어로는 뭐 cleft sentence라고 하는데 뭐 이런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봅시다. 구텐베르크가 두 개의 아이디어를 섞었다. 뭐 이거를 여러분이 쉽게 알게 쓰자면은 뭐 what 구텐베르크 combined is two idea 뭐 이렇게도 쓸 수 있었을 거예요. 충분히. 뭐 그렇게 쓰지 않았네요. 뭐 이런 식으로 관계대명사 what을 쓸 수도 있는데 또 어떻게 해준 거냐면 이거는 일단 이 combine을 두 개로 나눴어요. 과거 시제 did와 combine 이렇게 해요. 시제랑 동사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까지만 이렇게 강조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 what으로 이 what cleft sentence 같은 경우에는 자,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을 이렇게 what 뒤에다 넣어줍니다. 구텐베르크가 했던 것, 자, 이걸 강조해 주고 싶어요. 그 다음에 문장의 동사 다음에는 문장의 나머지 요소들을 우리 이때 강조구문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도 우리가 강조하고 나머지 부분을 다 뒤에 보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what Gutenberg did is 하면 이제 나머지 이 뒷부분이 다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combine two ideas 뭐 이렇게 생겨난 문장인데 뭐 여러분이 이거를 아실 필요는 없어요. 굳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은 해석하시다가 여기가 혹시 to가 생략된 원형 부정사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셨으면 잘 생각하신 겁니다. 뭐 이런 원리까지는 알 필요 없지만 여러분이 혹시 왜 이렇게 동사가 두 개가 이렇게 나왔습니까? 하고 물어볼까봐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아무튼 구텐베르크가 했던 것은 뭐냐면 두 개의 아이디어를 섞은 겁니다. 자, 어떤 아이디어냐면 이전에는 연관, 관련성이 없던 두 개의 아이디어. 자, 뭐가 있냐면 wine press랑 coin punch 두 개를 섞었는데요. 이 coin punch의 목적, coin punch는 뭐 하는 데 쓰는 물건이냐면 was to leave an image. 자, 이미지를 남기는 겁니다. 어디다가? On a small area. 좁은 범위에다가 예를 들어 금화 같은 작은 범위의 이미지를 남기는 거예요. 금화 쿡 찍어서 도장처럼 그 문양 새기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처음에는 coin punch. 자, 다음에는 wine press네요. 자, wine press의 기능은 뭐였냐면은 자, apply force over large area. 자, 넓은 범위의 힘을 가하는 겁니다. area 하면 적용하다라는 뜻이니까 힘을 적용하는 것, 힘을 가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squeeze the juice out of grape. 자, out of라는 표현은 여러분이 그냥 보실 때 from이라고 이해하셔도 충분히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오레 아니 포도에서 주스, 과즙을 짜내기 위해서요. squeeze하기 위해서요. 자, 이 두 개를 <clears throat> 아, 잠깐만 계속 해석합시다. 자, 어느 날 이 친구가 한 잔, 한두 잔 와인을 마시다가 갑자기 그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What if라는 표현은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이런 뜻이죠. 만약 내가 a bunch of these coin, 자, 이 these coin punches, 자, 이 coin punch들을 갖다가 put them under the force of wine press. 자, wine press 아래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어떨까? 자, 그래가지고 얘네가 자, 종이에 있는 이미지를 delete, 지울 수 있도록 뭐 이런 말이네요. 자, 이미지를 지우는 게 아니라 이미지를 남긴다 그랬죠. 그래서 delete가 틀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coin punch는 이미지를 남기는 건데 이걸 넓은 범위에다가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Resulting이라는 형용사 뭐냐면 그 결과로 생겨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나타난 이 조합, 이것이 뭐냐면 printing press랑 movable type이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예시는요, illustrate 여러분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뭘 설명해주고 있냐면 the creative mind power to transform one thing into another. 자, 어떤 한 가지를 다른 형태로 transform, 바꿔주는 창의적인 마인드의 힘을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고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렵지 않았어요.